안녕하세요. 1억은퇴입니다. 어제 또 나스닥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제 미국 수뇌부 쪽에서 이제 나스닥 운용을 지금 어떻게 앞으로 해나갈지를 이게 감이 잡히지 않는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제 투자 내역을 보면은 제가 이번에 수익률 여기 표시를 했는데, 제가 이번 주 TQQQ 한 100주를 이제 매수를 했다고 했잖아요. 최고점에서. 거의 최고점에서 매수해서 <laughs> 어제 1점 몇 프로가 상승을 했지만은 그래도 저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한 100주 정도만 1,100만 원 정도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매수를 하고 이제 바로 한 이틀 뒤에 마이너스 한 6% 이제 맞고 이제 현재 마이너스 3%인 상황인데, 저는 사실 내심 더 하락하기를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TQQQ가 하락하면은 이제 물타기로 이제 수량을 모아갈 생각으로 처음에 이제 100주를 매수했던 건데, 근데 또 예상과 다르게 어제 또 상승을 하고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될지 또 모르는 상황이 오면서 또 굉장히 이 모아가기에 머리가 복잡해지는 그런 상황이 지금 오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불타기로 모아가는 것보다 물타기로 모아가는 게 차라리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던 하락은 아직 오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저의 QLD 수익률 이제 처음 이제 오픈하는 건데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주식 계좌를 한 네 군데로 나눠 사가지고 이걸 한 번에 모아서 수익률을 계산해 보니까 한 69%, 거의 한 70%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QLD 수익률은. 그리고 QQQ 수익률이 한 40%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쭉 내리면 비트코인 수익률도 보면은 마이너스 한 5% 정도 이렇게 기록해서 940만 원 이렇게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미국채 30년은 마이너스 3.6% 정도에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제 자산 총 합계는 한 2억 8,600만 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제가 한 2주 전에는 한 3억 2천 정도 가까이 이제 됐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차를 이제 해외에서 차를 이제 한 3천만 원 정도의 차를 사면서 총 자산이 한 3천만 원 이제 마이너스 나서 2억 8천 6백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저의 시작은 2021년 1월부터 해서 41개월이 이제 지나가고 있고, 제가 1억 5천, 총 자산이 1억 5천 이하 시 은퇴 종료와 함께 이제 시골로 들어가서 오토바이를 하나를 산 다음에 이제 배달을 하자. 나에게 딱 적성은 배달밖에 없다라는 생각으로 딱 1억 5천 이하 시에 이제 시골 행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직은 이제 27개월, 1억 5천까지 가기에는 27개월 정도 이제 남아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월 생활비 500만 원씩 계산했을 때 27개월 동안은 아직 버틸 이제 시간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요. 일단 요 제가 지금 계속 3억 언저리, 저의 자산이 3억 언저리에 지금 있는 상황인데, 지금 3억 언저리에서 제가 생활비를 한 500만 원 정도 쓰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제가 생각에는 한 저의 자산 10억 정도가 된다면은 월 한 1,500 정도를 사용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 달에 3억이면 월 500만 원 정도 사용하니까 한 10억이면 월 1,500만 원 정도의 생활비를 쓰면서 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렇다면 과연 내가 10억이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같은 투자로는 이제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같은 씀씀이와 지금 같은 투자 방식으로는 제가 3억 언저리의 돈에서 10억까지 가기에는 이게 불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몇 달 전부터 이제 옵션 투자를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옵션 투자를 하려면 이제 굉장히 큰 이 예지력이 따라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지금 예지력이 굉장히 떨어져서, 예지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굉장히 지금 기도를 하면서 다시 예지력을 높이는 상황에 있는데, 어쨌든 제가 옵션 투자로 10억을 만들어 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로드 투 강남이라는 프로젝트를 제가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한 10억을 모아서 월 생활비 한 1,500만 원을 쓰게 된다면은 저의 최종 목적지는 이 강남이 되지 않겠는가. 한 3, 4년 뒤에 한국으로 돌아간다면은 이 목적지는 강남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행복한 생각을 하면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제가 생각할 때 이제 100만 원 가지고 옵션 투자로 해서 10회 연속으로 10회 연속으로 이제 맞췄다. 이 그 뭐냐 이제 롱인지 숏인지 제가 10회 연속으로 맞췄다고 하면은 이 100만 원이 10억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100만 원씩 2배, 한 번 맞출 때마다 2배 상승한다. 그리고 올인 전략으로 계속 투자한다. 그럼 10회 연속 맞추게 되면은 이 100만 원이 이제 10억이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그랬을 때 제가 3억에서 10억으로 이제 갈 때, 제일 빠른 길은 이제 옵션 투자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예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주식에 더 관심을 가지면서 아직은 참고 지금 옵션 투자를 하지 않고 있는데 좀 더 참으면서 예지력이 올라갔을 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로드 투 강남이라는 이제 프로젝트를 이제 예지력이 올라갔을 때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말레이시아 생활비를 또 한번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가지고 왜 네가 500을 지금 쓰고 있냐? 자산 3억밖에 없는 놈이 왜 500을 쓰고 있냐 지금 이렇게 의문을 띄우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면은 생활비 내역을 이렇게 쭉 종목별로 이렇게 쭉 보면은 한국 고정비가 한 70만 원 정도 됩니다. 요게 대부분 이제 보험료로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생활비가 한 210만 원 정도 됩니다. 그게 식비하고 생필품 포함해서. 그리고 또 여기는 학교를 아이 한 명 학교 보내는데 이번에 또 학교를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학비가 훨씬 더 비싸져 가지고 한 110만 원 정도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또 항공료가 또 한국을 또 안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비자가 아예 없어가지고 저는 한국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항공료가 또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서 숙박비가 한 90만 원 정도 됩니다. 지금 달러가 올랐잖아요. 달러가 오르면서 이 말레이시아 이 링깃이거든요. 말레이시아 링깃을 쓰는데 그것도 같이 올랐어요. 그래서 보통 달러 오르기 전에 달러가 1200원대에는 보다 지금 여기도 올랐기 때문에 한 3, 4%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숙박비도 좀 더 올라서 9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전기 수도세가 한 10만 원 합쳐서 10만 원 되고, 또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자산 3억밖에 없는 애는 이제 집에서 배드민턴 같은 거 이렇게 치고 놀아야 되는데 만약에 골프를 배운다. 이제 골프를 손을 댄다 싶으면은 이제 강습비 한 40만 원 정도 요렇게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나가가지고 총 합계 564만 원 정도가 이제 한 9월부터는 요렇게 생활비가 들 것 같아요. 지금은 500만 원 정도 쓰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9월 달부터는 생활비가 좀 올라서 한 560만 원 정도 이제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근데 지금 제가 사실 골프 같은 거 지금 자산 3억 있는 놈이 지금 골프 칠 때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좀 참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골프장도 너무 싸고 이게 너무 싸가지고 또 안 배우자니 너무 아깝고 또 배우자니 또 돈이 좀 들어가고 해가지고 굉장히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생활비가 또 이렇게 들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또 <laughs> 댓글에 또 안 좋은 얘기가 막 날라올까 봐서 굉장히 걱정인데, 어쨌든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어쨌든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자산이 확 줄어들게 되면은 그때 가서 확 이제 아끼게 되겠죠. 확 아끼게 될 텐데 어쨌든 그 상황이 아직은 안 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현재처럼 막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